페이퍼 아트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 전면샷까지 해서 목표 달성을 했어요. 작업을 끝냈어요, 지금. 이제 요 재료들은 뭐 부감샷하고 물결들, 물결들이 이만큼이에요. 엄청 많죠. 크고. 제 작업실 와보셨잖아요. 꽉 차, 꽉 차. <laughs> 그리고 지금 오늘 이제 그 전면샷 한 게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일단 처음 구상한 대로 해서 마무리를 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갯벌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표현이 물줄기도 좀 만들고 볼록볼록하게 요철도 좀 많이 하려고 그랬더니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. 너무 이 그 뭐야 그 물범들하고 이제 그 객체들 올라가려고 그러면은 그런 것이 너무 크게 두각이 되면 안 될 것 같아서 조만하게 이렇게 요철을 만들었고, 여기에 이제 갯바위 같은 거는 따로 별도로 해서 움직여서 원하는 위치에 놓을 수 있게 이제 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구름이 근데 구름이 이 전면샷에서 볼 때 물결하고 이렇게 볼 때는 뭐 되겠는데 아무래도 좀 옆에 폭이 작기는 하네요. 좀 더 큰 종이가 있었다면 좀 옆으로 더 확장을 해서 했었으면 시원했을 것을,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 지금. 응? 어우, 좀 커가지고 이게 다 들어오질 않는데 카메라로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했고, 이거 지금 한 장 크기가 일 미터 가로 일 미터 구 센티미터에 아, 높이가 칠십팔 센티미터예요. 칠십팔 센티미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구십 도로 서 있게 제작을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리고 일단 레이어들은 이게 최종적으로 한번 점검을 하고 접착을 해야 되니까 다 붙이지 않은 상태고요. 이런 식으로 지금 됐어요. 이런 식으로 벌어져 가지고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옆에까지 땅까지가 싹 되면 좀 공간이 넓어서 좋을 텐데, 이게 지금 가능할 것도 같고, 이 옆부분을 좀 붙여서 하면은 이런 거는 이렇게 딱 끝나지 않게 그런 맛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떨런가 모르겠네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벌어지니까 좋기는 하네요. 좀 널찍하니까 공간이.
자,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빨리 푹 쉬고, 이제 그 물범들, 물범들하고 이제 잔 묘사들 좀 이렇게 하면은 최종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 점 부감샷도 갯벌 표현은 이런 식으로 좀 잘게 이런 식으로 물줄기랑 요철 같은 걸 좀 만들고, 자세히 보면 보일라나 점을 찍어서 뭐 개구멍하고 뭐 모래 같은 느낌을 주고 했었어요. 그 옆에 벽이 멀리 있게 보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연결이 되게 이렇게 해봤어요. 나중 되면 저런 건 좀 붙여서, 촬영 때는 붙여서 해야겠죠. 붙여서 좀 더 각을 잡고. I love you. 일단 대충, 대충 이렇게 매칭을 해본 게 이렇습니다. 일단 좀 명암을 좀 강하게 줬죠. 빛을, 빛이 좀 약하긴 하죠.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. 내가 이렇게 보기엔 굉장히 아름답네요. 아름다워. <laughs> 갯벌 표현이 괜찮네요. 나름대로. 그래도 이렇게 나올까 생각했었는데, 뭐 종이로 해서 갯벌 표현한다는 게, 음, 뭐 모래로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막 이 생각 저 생각 많이 해서 그 느낌을 최대한 줬습니다. 이런 웅덩이 같은 거 표현, 물줄기 같은 경우 이렇게, 그다음에 이제 구멍들, 조그만 이런 구멍들을 막 좀 내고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이 됐어요. 그래서 나중에 최종 되면은 돌멩이 같은 거, 조그만한 돌멩이도 좀 더 붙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갯바위 같은 경우에다가는 조금 그 뭐냐 그 해초 같은 것도 좀 넣고 하면은 조금 더 배경이 컸으면 좋았을 것을, 그죠? 배경이 좀 더 컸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. 배경이 작아서. 이 배경에 맞춰서 얘를 좀 작게 하면 <laughs> 너무 힘드니까 다른 게 얼마나 작아지겠어요. <laughs> 고동도 조금 생각보다 너무 크게 했는데 실루엣으로 해가지고 조그만한 고동들도 좀 여러 개 만들어야겠어요. 조개 같은 경우도 조그만 것도 좀 만들고, 재미난 그 갯벌에서 뭐 튀어나오고 그 개 뭐 뭐야 낙지 발이 나온다든가, 근데 그런 샷은 없을 것 같아서 그런 것까지는 생각을 안 합니다. 지금 그런 것까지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네요. 지금 불 켜면은 요즘 어둡잖아요.
이제 불 켜고 보면 요런, 요런 좋게 좀 따사롭네요. 전체적으로 하얘니까 따사롭다고. 아, 물범이 잘 나오니까 딱 중심을 잡아주네. <laughs> 입체로 하기 잘했다, 그죠? 좀 심은 들어도 주인공들이 딱 잡아주니까 뭐, 그죠? 자, 이제 좀 오늘 푹 자고 남은 한 삼 일여를 이제 피 터지게 마무리 정리를 잘 할 것입니다. 마지막, 항상 작업 마지막, 지금 우리가 거의 한 오 일을 버렸단 말이에요. 오 일을, 그죠? 처음 시작할 때 발동 거는데 오 분, 마지막 피치에 오, 오 일, 오 분이 아니고 삼에서 오 일 정도가 아주 가장 작업 밀도가 올라가는 시간인데 조금 우리가 시간이 짧아졌어요. 그죠? 괜찮아요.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요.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I love you.